안녕하세요. 해노물 노루머리 달라요. 해노물입니다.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 저런 그 산 위에는 하얀 눈이 있었는데 그게 첫눈일까 싶게 아쉽지만 아무튼 산 위에는 하얀 눈이 내려앉아 있었습니다. 지금은 점심때가 지나서 그런 것들은 다 가셨고요. 저는 지금 여기 해남군 송지면 산마리에 나와 있습니다. 배추밭도 보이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마늘도 이렇게 보이고요. 저 쌈배추도 보입니다. 오늘 여기에 온 주된 이유는 지금 보이시는 여기는 생강밭입니다. 생강밭은 된서리가 두 번 정도 내리면 수확을 해야 되고 그런다고 그랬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이파리가 아직은 성성하지요. 된서리를 맞으면 이 이파리가 조금 이렇게 노랗게 된서리 맞은 그 티를 내는데 지금 상태는 아직 그런 상태는 아니지만 요즘 기후위기 상태에서 우리가 그 날씨의 그 기온을 예측할 수 없어서 지금 저기 보시면 저희 남편이 지금 생강을 수확하고 있습니다. 사람이 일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지금은 배추절임 공장으로 다 가서 생강을 수확을 해야 되지만 수확할 사람들이 없어서 이렇게 자가 수확을 조금씩 조금씩 해야 되는 형편입니다. 아직 사람을 구하지 못한 것 같고요. 이 동네에 살고 있는 아짐들도 있고 형님들도 계시지만 지금은 80이 넘고 90이 된 상태들이라 이렇게 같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근데 제가 지금 마늘 그 수확, 그 생강 수확하는 걸 조금 보러 왔습니다. 생강을 심어놓고 여기는 조금 진 땅이어서 이쪽에는 생강이 다 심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썩어서 지금 몇 개, 이쪽 부분에는 생강이 몇 개 나지 않았습니다. 여기까지는 생강이 이렇게 나 있고 다른 밭이 있는데 지금 우리 남편은 여기를 수확하고 있습니다. 네, 이거는 구강이라고 하죠. 원래 이거를 심었던 거예요. 이거를 심었던 거고 이것이 이렇게 심었어도 지금 요 상태에서 그대로 이제 구강이고요. 이거는 우리가 신광이라고 하는 겁니다. 빨그스름하게 이쪽 거 아까 구강하고 그다음에 신강은 색깔부터 다르고, 근데 지금 여기가 크게 들지 않고 이렇게 잘게 잘게 들었습니다. 전 지금 이렇게 많이 있는 곳에 한 곳에 이렇게 나와 이걸 뽑았습니다. 네, 지금 이거 보시면 질어서 이런 상태로 돼 있죠. 여기 보이는 건 구강이 심은 상태로 그대로 있고요. 여기서 거기서 퍼져나온 신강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생강을 이제 수확하는 과정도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. 여기는 흙을 다 떼어내고 분리를 해야 되고 이런데 사람들 손이 되게 많이 갑니다. 물론 종자값도 이 종자대도 무시 못하게 있어서 종자대도 비싸고 인건비도 비싸고, 그렇다면 생강이 얼만큼 나오고 얼만큼의 값을 받아야 되는지 그런 것들이 지금 큰 관건입니다. 농사를 지으면 지을수록 망하는 그런 세상이 아니길 바랍니다. 해나무 노름물이 달라요. 해노물입니다.